오늘은 이제 만물보다 크신 아버지라는 제목입니다. 제목만 이렇게 보아도 오늘 설교의 내용들을 충분히 우리가 이해가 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도 다시 듣고 다시 새겨야 합니다. 제가 목사로서 가장 은혜 받는 건 가장 아는 말씀을 가장 쉽게 읽을 때입니다. 그리고 들었던 말씀이지만 또 들으면서 제 마음속에 아멘이 되어질 때가 은혜가 되더라고요. 오늘 이 시간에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은 만물보다 크신 분입니다. 아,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은혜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우리의 삶의 백그라운드가 되거든요. 하나님께서 만물보다 크신 분이다. 이분이 내 아버지시다. 이분이 나를 붙잡고 계시고 이분이 나를 꼭 껴안고 계신다. 이분이 나를 보호하고 계신다. 만물보다 만유보다 크신 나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께서 내 앞에 계심에 나는 그분 앞에서 살아가고 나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산다. 아, 이렇게 또 살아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아, 우리들이 아이들을 키워보잖아요. 우리 아이들이 나 별것 아닌데 아빠로서 힘도 없고 능력도 없는데 그래도 굉장히 믿어주더라고요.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아, 아이들을 꼭 안아줄 때, 아, 내가 이 아이들을 안아줄 수 있어서 좋다. 또 하나님께 감사도 합니다. 어, 우리 아이들이 아주 커, 어렸을 때 말이죠. 이런 경험이 있어요. 하루는 어, 주일 예배가 끝났는데 저희 아이가 저희 교회 담임 목사님, 제가 부교역자로 있을 때인데 하늘만큼 높고 그분 앞에서 고개도 잘 못 들고 그렇게 두렵고 무섭고 그러던 존재인 저희 담임 목사님에게 저희 딸아이 하나가 뭐라고 하냐면, 야! 우리 아빠한테 일러본다! 그러는 거예요. 와, 하늘이 무너지는 줄 알았습니다. 세상에 제가 그렇게 크게 생각하는 분 앞에서 우리 아빠한테 일러본다 하면서 탁 달라들면서 따지는데요. 야, 아이에게 아빠는 이런 존재구나 하는 생각을 하고 오랫동안 안 잊어집니다. 이게 아빠, 아버지이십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 아버지이신 줄로 믿습니다.
예. 육신의 아버지한테 뭐 일러봤자 뭐 얼마나 뭐 하겠습니까마는 우리는 우리의 만유의 주가 되시고 만유보다 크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계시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통로를 열어놓았습니다. 항상 일러다오, 항상 말해다오, 항상 보고해다오. 아프면 아프다고 말하고 괴로우면 괴롭다고 말하고 소원이 있으면 소원을 말하고 힘들면 힘들다고 말하고 고통스러우면 그 고통을 가지고 와서 말하고 내게 말하라 라고 하는 아, 이러한 말씀을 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이십사 시간 동안 주무시지도 않고 심지어는 졸지도 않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눈동자와 같이 불꽃같이 보고 계시고 또 눈을 아, 뜨고 계시고 귀를 열어놓으셔서 여러분과 저의 모든 것을 듣고 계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분이 크신 만유의 주가 되신, 만유보다 크신 그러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에게 아버지라 하시니 감사하지요. 어, 자식에게 있어서 가장 힘들 때는 부모의 품으로 들어오는 것 아니겠습니까? 어, 부모가 실제적으로 팔뚝에 힘이 없지만 그래도 부모에게 들어오면 안심이 되고 거기에 평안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아버지와 함께 있으면, 어머니와 함께 있으면 어, 행복하지요. 이것이 바로 부모와 자녀의 관계 속에 있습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그래서 의지의 관계도 되지만 평안의 관계도 되고 행복을 이루어가는 관계도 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의 가장 큰 아버지가 되십니다. 여러분과 저는 순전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이십구 절의 말씀을 보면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지요. 내 아버지시다. 만물보다 크신 분이시다. 내 아버지 손에서는 아무도 아무것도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과 저에게 그대로 순전하게 받아들여져서 또 믿음이 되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말씀의 모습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말씀, 아버지 하나님에 대한 그 말씀하심이 여러분과 저의 믿음이 되어서 우리들도 순전하게 세상에 때묻지 않고 말이죠, 하나님을 여기 이십구 절의 말씀처럼 내 아버지이시다, 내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고백할 수 있으며 내 아버지 하나님은 만물보다 크시다, 만물을 창조하셔서 만물의 주관자이시다 하는 순전한 고백이 여러분과 저에게 있기를 원하고, 아버지 손에 있는 건 아무도 빼앗아갈 수 없다 라고 하는 그런 고백 속에 내가 아버지 손에 있다라고 하는 삶 속에 여러분과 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왜 사람들은 걱정하고 근심하고 살아가는 걸까요? 왜 사람들은 어떠한 일들을 하다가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을 떠나버리는 걸까요? 그것은 오늘 여기 이십구 절에 말씀하고 있는 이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그러한 믿음이, 그런 확신이 없기 때문에 그러는 겁니다. 하나님에 대한 순전한 믿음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부르고 살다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처럼 살다가 어떤 결정적인 순간이 되면 하나님을 나몰라라 해버리고 염려와 근심을 머리 위에 뒤집어 쓰고 헤어나오지도 못하고 일어서지도 못하는 그러한 상황 속에 나가버릴 수밖에 없는 거죠. 여러분과 저에게 하나님이 만유의 주가 되심에 대한 고백이 우리의 삶 속에 순전하게 이루어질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오늘 저녁에 설교할 설교 본문에 마태복음 십구 장인데요. 부자 청년이 예수님을 찾아오는 거예요. 부자뿐만 아니라 이 사람은 지식도 유대 사회에서 율법을 잘한다는 게 최고 지식층의 사람인 겁니다. 그래서 이 청년은 부자이기도 하고 그리고 지식층의 사람이기도 했던 겁니다. 그가 예수님께 다가올 때는 누구보다도 힘있게 그리고 자신감을 가지고 나올 수 있었을 겁니다.
율법을 잘하는 사람이고 율법을 잘 지키는 사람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재물도 많았습니다. 그러니 가질 것 다 가졌죠. 그런 청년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러나 그의 마음속에 뭔가 해결하고 싶었던 게 있습니다. 영생에 대한 문제입니다. 예수님께 질문하니까 예수님께서 내가 너를 잘 아는데 하시고서 내게 있는 것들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다 나눠주고 나를 따르라. 나를 좇으라. 주님께서 나를 따라오라. 나를 쫓는 자가 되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자 이 사람이 갑자기 고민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서 예수님을 등지고 떠나가 버렸습니다. 그는 하나님 아버지의 크심을 몰랐습니다. 그리고 만유의 주, 그가 가지고 있는 그 재물의 주인도 하나님 아버지라는 것을 몰랐습니다. 그걸 인정하기가 싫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예수님께서 만유의 주가 되신 분이시지 않습니까? 모든 걸 다 가난한 사람들에게 너에게 주었던 많은 재물들이 이런 일들을 하라고 준 거니까 그것들을 잘 활용하고 나를 쫓는 자가 되라 했습니다. 이걸 이해를 잘 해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요, 부자들에게 있어서 예수님을 따르려고 하면은 통장 다 털어버리고 예금 다 없애버리고 다 있는 거 팔아버리고 따라오라, 그런 말은 아닙니다. 그런 건 하나님께서 주신 복입니다. 아브라함에게도 하나님께서 믿음의 조상이었던 아브라함에게도 하나님께서는 많은 재물을 주었고요. 심지어는 아브라함에게 쓰여진 용어 중에 거부가 되었더라. 그 시대의 최고의 거부가 되게 하였습니다. 그럼에도 그가 하나님을 가장 잘 믿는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었던 것은요, 그 모든 재물의 주인이 항상 하나님이신 것을 잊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 재물을 주신 이가 하나님이라는 것을 잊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히려 그의 호주머니에 있는 것 보면서 만유의 주 되신 하나님의 것이지, 많은 재산들을 보면서 이 모든 것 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하나님의 것이지라고 하는 그 고백이 더 진실해졌던 겁니다. 저는 오늘 마태복음 십구 장에 나오는 이 청년에게도 네가 가진 것 전부 다 다 없애버리고 가난한 빌털터리가 되어서 거지 돼갖고 나 따라라, 이런 표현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가 가지고 있는 만유의 주인이 나의 주인이라는 것을 알라고 하는 거죠. 그걸 인정하고 나를 따르라고 하시는 요구였던 것입니다. 근데 이 청년은 그걸 알아듣지를 못합니다. 아니, 이 재물의 주인이 난데, 이 재물의 주인이 난데 왜 이걸 다 버리고 쫓아오라는 건가? 이렇게 나가버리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이 청년은 예수님 앞에 나올 때는 뭔가 기대하고 나왔지만 그 재물의 주인이 자신이라고 하는 것을 포기할 수 없었기 때문에, 그리고 만유의 주인, 주가 되시고 또한 만유의 주인이 되신 그 하나님이 나의 주인 되시고 나의 아버지 되시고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재물까지도 하나님의 것임에 대한 것들을 인정하지 못했을 때 그는 예수님 곁으로 다가올 때보다 떠날 때 오히려 더 큰 근심을 갖고 떠나는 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내실 때요, 우리가 그걸 이렇게 바라볼 수 있습니다. 바로의 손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려온 겁니다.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움켜잡았습니다. 저들은 내 소유고 저들은 나의 종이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려먹었습니다. 바로의 마음속에는 자신이 가장 큰 자라고 하는 생각이 저변에 깔려있는 사람입니다. 바로라고 하는 사람은 이스라엘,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가 당시에 세계를 주도했고, 그리고 애굽이라는 이 나라의 왕은 신격화되어 있었기 때문에 어느덧 자신은 신과 같은 사람이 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로의 손에서 이끌어내기 위해서 모세가 가는 겁니다. 그때에 바로가 모세에게 질문을 던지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누구냐라고 묻는 겁니다. 이게 바로 바로의 교만이었습니다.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 아니 만유의 주가 되시는 하나님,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와 같이 만유의 만물보다 크신 하나님을 향하여서 그의 이름이 누구요? 그가 누구간데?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신이 내가 신인데 내게서 누구를 빼어간다고 그러느냐? 모세에게 그렇게 반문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와 같이 신격화되어 있는 교만한 바로의 모습에서 하나님을 함부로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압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내시면서 바로가 그렇게 질문할 것 뻔하니까 너는 가서 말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스스로 있는 자라. 여호와라. 자기 백성을 구원할 자이시다고 하는 것을, 바로의 손에서 자기 백성을 반드시 구원해 내시는 분인 것을 선포하라고, 그의 이름을 선포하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모세가 가는 발걸음 속에 하나님이 여호와이시다, 스스로 있는 자이시다, 자기 백성을 구원하신 분이시라고 하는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걸어가는 발걸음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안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이 누구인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 순전함으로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저에게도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에 대한 분명한 확신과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무슨 문제를 대하든지 어느 상황에 처하든지 어느 곳에 가든지 이에 대한 분명한 사실들을 잊지 않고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이 시대의 어려움 속에서 성도들이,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야 할 중요한 과제입니다. 이 어려움에 대해 오랫동안 사람이라고 하는 건 그렇지 않습니까? 이 시간에도 지금 어, 에스엔에스를 통해 유튜브를 통해서 예배하시는 분들도 계신 줄로 압니다만 참 귀하죠. 그러나요, 사람은요, 서로 얼굴을 맞대는 것도 너무 중요합니다. 서로 함께 교제하고 하는 게 중요합니다. 오랫동안 교회 못 나오신 분들 혹 틈되면 주일날 허락하시면 나오셔서 교회에서 대면 예배 드리는 것도 힘쓰시기 바랍니다. 비대면 예배 드리는 것이 잘못됐다라는 얘기는 전혀 아닙니다. 그렇지만은 우리가 서로에게 가까이 하면서 서로 대면하면서 서로 부딪히면서 사랑을 나누고 은혜를 나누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러한 어려움에 대해 우리들이 서로 만남이 멀어지고 또 교회에 나오는 것들이 어려워지고 또 예배 생활들에 대해서 느슨해지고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계속해서 빨려가다 보면 우리는 어느덧 하나님으로부터 많이 멀어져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모든 것을 극복할 수 있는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이 사실에 대해서 정확하게 우리의 가슴 속에 담고 우리의 믿음으로 여호와 하나님이 만유보다 크신 분이다. 내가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셨고 하나님이 나를 붙잡고 계시기 때문에 이 비대면 시대에 아무리 내가 오랫동안 멀리 떨어져 있을지라도 내가 결코 세상이 나를 빼앗아갈지 못할 것이다. 나는 결코 하나님의 손에 있는 자다. 어떤 상황들이 나를 하나님으로부터 뺏어갈 수 없다라고 하는 그러한 것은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셔서 나를 붙잡고 계시는가라는 이러한 사실에 대한 믿음이지 않겠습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어주지 않겠다라고 몸부림을 치는 바로를 향해서 증거들을 보이십니다. 대표적으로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바로 앞에 여호와 하나님이 만유가 되신, 만유의 주가 되시는 것을, 만유보다 크신 분이신 것을, 그 중에서도 애굽이라는 나라가 벌벌벌 떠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그들의 신을 건드는 겁니다. 고대 사회라고 하는 건 일단 신앙 중심이었고, 근데 이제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갖가지 우상과 우상들을 섬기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우상, 그 신들에 대하여서, 우상에 대하여서 그 어떠한 심기를 건들 만한 일들을 하는 것은요, 저주를 받는 일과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그런 일들을 하면 어떠한 공동체, 공동체 안에서 그 사람들을 제거해버리고 뭐 그러는 거 아닙니까? 잘못된 신앙이 그러는 거지요. 요즘에 탈레반이 이뤄내고 있는 것도 그러한 어떤 한 측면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러한 모습들 속에서 하나님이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열 가지 재앙을 공부를 해보면은요, 그 재앙 하나하나에 깔려있는 건 전부 다 애굽 사람들이 섬기고 있는 우상들을, 애굽 사람들이 섬기고 있는 신들을 하나님께서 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꺾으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말미암아서 그 우상들을 통해서 세워져 있는 그 바로까지 하나님께서 꺾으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열 가지 재앙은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증거하는, 이걸 나타내고 있는 사건이 되었던 겁니다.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출애굽시키실 때에 애굽이라는 나라, 우상의 나라, 그러면서도 가장 교만했던 나라, 그들의 신이 최고라고 했던 그 나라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신을 꺾으시고 하나하나 심판하시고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보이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로의 손에서, 그 강한 자 바로의 손에서, 최고라고 생각하고 있는 그 바로의 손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끌어내시는 겁니다. 바로가 상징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충분히 휘어잡을 만한 힘이 바로에 상징되는 것입니다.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죽음입니다. 사망의 문제입니다. 죽음, 사망의 문제를 벗어날 수 있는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이에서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모든 사람은 그래서 성경도 말하지요. 한번 죽는 것은 정한 것이라고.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도 못하지만 죄의 삯이 사망이 되어서 사망에 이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사망이 끌어잡고 죽음의 깊은 늪속으로 사람들을 끌고 들어가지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와 같이 이십구 절 말씀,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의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아무도 빼앗을 수 없느니라. 이들은 앞에 말씀 보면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이들이다라고 주께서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사망에서까지라도 여러분과 저를 붙드시고 사망에 내어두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거기서 이끄셔서 생명의 부활로 주께서 먼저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고 우리에게 그러한 은혜를 베풀어 주었고 우리는 영생의 은혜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받게 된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우리가 지금 요한복음 십 장을 보고 있는데요. 요한복음 십 장의 내용 참 중요한데 내용보다 제가 이 시간에 이런 측면을 좀 터치를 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의 말씀을 이렇게 읽다 보면 그 상황을 우리가 그려볼 수 있습니다. 얼마나 긴장이 되는지 몰라요. 십구 절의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지요.
어, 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유대인 중에 다시 분쟁이 일어나니, 예수님은 지금 예루살렘 솔로몬의 성전에 있습니다. 성전에서 예수님께서 양에 대한 말씀을 하시고 목자의 선한 목자에 대한 말씀을 하시고 이런 말씀들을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에 대하여서 분개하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분개하는데 여기 십구 절의 말씀에 분쟁이 일어나는 겁니다. 분쟁이. 거기에는 이제 둘로 나눠지겠죠. 예수님을 계속해서 따르는 이들이 있겠고, 그런가 하면은 그 예수님의 이 가르침에 대해서 거역하는 이들이 있겠고, 막 분쟁이 일어나는. 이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 어, 유대인들이 에워싸고 예수님을 에워싸는 겁니다. 상황이 얼마만큼 지금 살벌해지는가를 느낄 수 있지 않습니까? 이르되 당신이 언제까지나 우리의 마음을 의혹하게 하려 하나이까? 당신이 그리스도라고 말하는데 그리스도이면 한번 밝히 말씀해 보십시오. 예수님을 에워싼 거예요, 지금. 얼마나 지금 상황이 급박해진 상황인가를 느낄 수 있지 않습니까? 삼십일 절의 말씀을 보면 유대인들이 다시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언젠가 예수를 돌을 들어 치려고 했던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여기 보니까 또다시 돌을 들어서 예수님을 또 치려고 하는 이런 상황으로 지금 치닫고 있는 겁니다. 삼십구 절의 말씀을 가서 보면 그들이 다시 예수를 잡고자 하였으나, 다시 예수, 그 예수님을 어떻게든 잡겠다라고 하는 반복된 어떠한 시도가 지금 있었던 거예요. 십 장의 상황을 우리가 딱 보면 양에 대한 말씀, 목자에 대한 선한 목자에 대한 말씀, 이런 말씀도 우리가 생각하면 야, 좋은 말씀이야 그렇게 생각하지만, 그래서 제가 방금 이렇게 지적해 드린 바대로 이때의 상황이 어떤 상황이었는가, 어떤 장르가 흐르고 있는가 하는 것들을 생각해 보시면 예수님은요, 목숨을 걸고서, 그렇죠? 예수님께서는 이 위험한 순간, 돌로 자신을 치려고 하는 그 순간에도 포기하지 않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나는 목자, 선한 목자다. 나는 양을 위해서 목숨을 버릴 수 있다. 아버지께서 당신들을 내게 주었으므로 나는 당신들을 끝까지 지킨다. 오늘 이런 말씀들을 하고 계시는 거 아닙니까? 이십칠 절 말씀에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하면서 끝까지 예수님께서 내 양들은 내 음성을 듣고 나를 따른다라고 말씀을 하시며 주께서 포기하지 않는 그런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우리를 그렇게 붙잡고 우리에 대해서 자신이 목자장 되신 것을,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와 같이 만물의 주가 되시고 만물보다 크신 아버지께서 자신에게 맡긴 사람들이기 때문에 바로의 손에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냈다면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우리를 구원하셔서 우리에게 영생을 허락하는 놀라운 복을 주신 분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이 일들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시기 위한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의 아들을 통해서 일을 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물보다 크신 아버지, 만물보다 크신 만유가 되시는 우리의 하나님을 우리의 크신 아버지로 우리가 믿고 살기 때문에 깊은 설명을 더 않겠습니다마는 결코 우리는 영원히 멸망치 않습니다. 결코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고백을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말라기 일 장 십사 절 말씀인데요. 나는 큰 임금이요 내 이름은 이방 민족 중에서 두려워하는 것이 됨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우리는 하나님을 나의 왕으로, 나의 주인으로, 그 권능으로 나를 붙들고 계시기 때문에 나의 주관자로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믿음 안에 살아가면 오늘 이 시대 속에서 결코 낙심한 자가 아니라, 낙망한 자가 아니라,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을 떠나버리는 그러한 사람이 아니라 주님 오실 때까지 주님을 따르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붙드시고 사랑하신 은혜